네, 재수강과 취득성적 포기 제도에 대한 수정안입니다. 일단 이거에 대한 골자를 말씀을 드리자면 <clears throat> 뭐 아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어, 이 부분은 학교 측의 논의가 아니라 저희가 그러한 얘기, 이 수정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듣고 난 후에 각 학교별로 이 수도권에 존재하는 학교들의 이 재수강 제도와 학점 포기 제도에 관해서 한번 조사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랬는데 음, 자, 현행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현행 재수강 제도와 학점 포기 제도, 예, 취득 성적 포기 제도입니다. 어, 이 부분은 이제 현재 알고 계시는 부분들이니까 그냥 보시면 재수강 가능 성적은 C 플러스 이하고요. 여기서는 교양, 기초 교양 과목과 전공 필수 과목은 제외됩니다. 예, 제외된 성-, 수업들에 관해서 재수강 가능 성적 C 플러스 이하고요. 재수강 후 취득 성적 최고 A 플러스고요. 재수강 시 인정 성적, 재수강 성적입니다. 그리고 취득 성적 포기 제도 보면은 C 플러스 역시나 기초 교양 과목과 전공 필수 과목은 제외한 수-, 수업들입니다. C 플러스 이하 교과목 중 교양 필수 및 전공 필수 교과목을 제외한 교과목에 한함이라고 적혀 있고요. 매 학기 육 학점 범위 내에서 가능. 어, F 학점은 학점 제한이 없고요. 그러니까 포기하는 제도가 없고요. 매 학기 이 회 수강 신청 전 수강 신청 변경 기간에 실시. 졸업 예정자의 경우 학점에 제한 없이 취득 성적 포기 가능이라는 게 현재 저희가 시행되고 있는 저희 우리 학교의 어, 취득 성적 포기 제도와 재수강 성-, 제도입니다. 한 가지 굉장히 다른 학교, 타 학교들을 조사하면서 굉장히 다른 부분을 찾아낸 점이 무엇이었냐면, 저 취득 성적 포기 매 학기 육 학점 범위 내에서 가능이라는 제도와 재수강 제도가 어, 연계돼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우리 학교만이 갖고 있는 특이한 제도였습니다. 어, 이 부분이 어떻게 특이한 것이냐면, 대부분의 학교들의 같은 경우 재수강은 다시 한번 수강 신청을 하면 그것이 재수강입니다. 지금 우리 학교처럼 학점 포기를 하고 다시 수강 신청을 하는 그런 제도를 가지고 있는 학교는 수도권 내에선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 학점 포기 제도와 재수강 제도가 연계되어 있는 방법 자체가 우리 학교의 특수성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초의 취득성적 포기 제도의 존재의 의미와 재수강 제도의 존재의 의미를 사실 우리 학교가 그러니까 우리 학교만 다르다고 꼭 우리 학교가 잘못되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걸 조사하면서 어, 취득성적 포기 제도와 재수강 제도가 존재하는 이유를 찾다 보니까 어, 그 부분은 사실 저희가 좀 잘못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뭐 우리 학교 학생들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학교 학칙상의 문제였겠죠. 학칙상의 문제로 좀 잘못 이해를 하고 사용하고 있는 부분들이었다는 점을 어, 저희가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금 여기 계신 학생분들은 재수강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전공 필수나 기초교양이 아닌 경우 혹은 F 학점이 아닌 경우에 C 플러스 이하의 학점을, 학점을 포기하시죠. 포기하시고 그 전학기에 포기하시고 그리고 다음에 그, 그 수업을 재수강인 경우니까 다시 한번 신청하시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우리가 지금 우리 학교 학생들이 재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학교들의 경우 어, 제가 예를 들어 뭐 마케팅 과목을 D 플러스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우리 학교는, 아, 마케팅은 전공 필수죠. 경영전략론을 할까요? 경영전략론을 듣고 있다. 전공 필수. 전공전략론 듣고 있는데 D 플러스가 나왔어요. D 플러스가 나왔으면 우리는 D 플러스인 그 학점을 포기하고 그 다음 일 학기가 돌아왔을 때 다시 한번 경영전략론을 신청하게 되죠. 그런데 일반적인 학교들은 그냥 경영전략론 D 플인 거 그냥 그대로 두고요. 학점 포기하지 않고요. 다음 연도가 돌아왔을 때 다시 한번 경영전략론을 신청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으로 재수강이 가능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예. 이런 부분들에 좀 차이가 있었고요. 어, 일단 거기까지 아시고요. 어, 말씀을 드리자면 이 얘기가 나온 좀 배경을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아니요, 어, 예. 저, 저희 우리 학교가 올해 기관인증평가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또한 지금 현재 실행 중으로 알고 있는데 대학 기준 평가라는 것도 저희가 우리 학교가 이번에 받게 되고요. 근데 이 부분이 사실상 학교의 신용도에 관련, 그러니까 신뢰도에 관한 어, 부분으로 어, 외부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각 기업 같은 경우에 그 대학의 학점이 어느 정도 신용도를 가지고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걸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국가장학금의 파트가 아닌 또 다른 파트의 국가 지원들이 지금 교육기관이기 때문에 대학교들의 국가 지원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국가 지원에 대한 액수에 대한 기준으로서도 이 재수강 제도와 학점 포기 제도, 그러니까 학사제도죠. 전체적으로 보면 학사제도입니다. 학점 미혈제도 역시 포함이 되겠고요. 학사제도를, 제도가 그 대학 국가가 결정한 판단하는 교육기관 인증평가의 평가 내용으로 포함이 되게 됩니다.
또한 존재하는 것이 여기에 각 학교의 대강의, 어, 여기서 말씀드린 대강의란, 말하는 대강의란 백 명 이상의 수업을 말하고요. 이 대강의와 예, 대강의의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느냐, 전체 수업에 어, 제가 알기로는 이 전체 수업 중에 대강의 수가 삼 퍼센트 정도가 교육기관 인증평가에서 인정하는 기준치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현재 우리 학교가 조-, 갖고 있는 대강의의 비율은 약 사 점 오 퍼센트 정도라는 거고요. 이것을 줄이기 위한 방법은 백 명 이상 수업을 분반으로 가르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학교가 지금 여기에 분반 내용은 나오지 않지만, 어, 재수강제도, 학점 취득 성적 포기제도, 그리고 분반제도에 대해서 학사적인 부분에서, 어, 이 교육기관 인증평가에 관련해서 조금의 변화를 학교가 자체적으로 모색을 하고 있었, 있던 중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가 학점이열 제도를 다시 한번 제대로 제안을 하게 되었고요. 어, 학교 측에서 저희에게 제안을 한 것은, 어, 학교 측은 지금 전체적으로 외부에서 갖고 있는 가톨릭대학교 학점에 대한 신뢰도 역시 굉장히 낮은 편이고, 그리고 교육기관 인증평가에서도 기준치를 받지 못하게 되면 학교에 큰 불이익이 그러니까 올 수 있게 되므로 이 부분에 대한 변경이 필요한 상태이다. 그런데 이걸 변경하기 전에 학점 이열제를 갖고 왔으니 한번 재수강 제도와 학점 포기 제도에 관해서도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었으면 가능한지, 가능한 건지 제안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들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저희가 우선 학교의 재수강 제도와 성적 포기 제도에 관련해서 조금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쭉 보시면 되는데 몇 군데가 보이죠? 이제 아예 재수강 가능성, 재수강이란 제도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곳이 존재하고요. 취득성적 포기 제도가 존재하지 않는 곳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재수강 후 취득 성적의 부분이 에이 제로, A 뿔, B 뿔, 에이 제로, A 마이너스, A 뿔, 높은 성적, 재수강 성적, 높은 성적 뭐 이런 식으로 천차만별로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학점 포기제도 뭐 칠 학기 이상 등록 시 폐강 과목의 한 해 육 학점까지, 이 말은 무서, 무엇이냐면 칠 학기 이상 등록 시, 그러니까 사 학년의 경우에 재수강을 하려 했으나 그 수업이 폐강된 수업이기 때문에 재수강을 할 수 없는 수업의 경우에 육 학점까지만 취득 성적 포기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고요. 그다음에 뭐 매학기 이 과목 이내, 이거는 성균관대 같은 경우 매학 두 과목 이내라는 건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육 학점과 비슷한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육 학점 이상 등록 시 모두 각 삼 학년 이상 등록 시 전체 과목, 전체 수강한 과목 중에 육 학점 뭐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 예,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합니다. 자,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보신 가톨릭대학교 현행 학점 취득성적 포기 제도에 보시면 아마 제일 마지막 문구에, 잠깐 뒤로 와주시겠어요?
자, 제일 마지막 사안이 굉장히 걸립니다. 졸업 예정자의 경우 학점에 제한 없이 취득 성적 포기 가능이라는 파트가 보이시죠? 이게 현재 학칙상에 존재하는 그런 똑같은 문구인데요. 예, 아마 저희도 조사하면 느꼈지만 여러분도 지금 보시면서 느꼈겠지만 어, 가톨릭대학교 우리 학교가 이 취득성적 포기 제도와 재수강 제도 최고 A뿔이라는 성적도 존재를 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재수강 횟수 제한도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근데 재수강 횟수 제한도 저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재수강, 재수강 제도와 취득성적 포기 제도에 굉장히 관대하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아마 확인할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부분들이 이렇게 어느 때까지 관대할 수만은 없는 상황이라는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거나 변화를 해야 하고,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변화를 하는 것이 학생들에게, 그러니까 이 학교 학점의 신용도도 올라가면서 학생들이 너무 큰 불편 없이 운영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띄워주시겠어요? 네.